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살아왔고요. 오늘도 느타리 버섯을 한번 보러 왔고요. 이곳 산 같은 경우에도 느타리 버섯이 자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이곳에 보시면 이렇게 참나무들이 많고요. 날씨가 더워요. 날씨가 더우니까 느타리 버섯 보이는 곳마다 병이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열심히 올라갔다 그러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낙엽들이 바람이 부니까 우슬우슬 떨어집니다. 자, 이곳은 이렇게 참나무들이 바글바글 자라는 데고요. 그리고 습기가 있어요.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골짜기로 들어왔고요. 자, 이곳을 다니면서 느타리 버섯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상당히 건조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습기가 있는 곳으로 왔고요. 근데 습기도 습기지만은 제일 심한 게 이 건조한 거예요. 건조한 거. 건조하다 보니까 벌레도 많고 버섯도 안 나오고 그래요. 와, 이야, <laughs> 신비롭다. 오늘 다니다 보니까 비늘버섯들은 많아요. 이거 보실래요? 이 비늘버섯들 얼마나 싱싱한가? 이렇게 싱싱한 것들이 있어요. 아직도 수분이 쫙 날아가 가지고요. 산호버섯벌레들은 열심히 이렇게 버섯들을 먹고 있어요. 아이고 이거 짝짓기를 찍기 위해서들 또 바쁘게들 다니고요. 녀석들. 아이고, 느타리 버섯 보세요. 확실히 아직 일러서 그리고 가물어서 애들이요 쭉쭉 벌어지면서 자라지도 못해 성장을 못하네. 보실래요? 보세요. 성장을 못하지요? 저기도 지금 느타리 버섯이 하나 또 있네. 위쪽에 부러진데요. 한번 보여줄까요? 저렇게 지금 느타리 버섯이 있는데 작고 높아요. 구경만 하고 가야죠.
흰 말뚝버섯이 이렇게 알아서 태어났어요. 너무 늦게 태어나가지고 추위에 자라지도 못하고요. 이게 벌써 펴야 되는데요. 갓을 피지도 못하고 이러네요. 이 드레스가 쫙 벌어지는데 말입니다. 이거 녀석. 자, 또 한참을 가다가요, 느타리 버섯을 만났는데, 자, 이곳에 느타리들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아, 예쁘게 올라와 있고요. 여기는 병이 하나도 없다. 어떻게. 예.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보세요. 아, 진짜 예쁘다. 그쵸? 병 하나 없어요? 근데 아쉬운 게 양이 작다는 거네요. 작고 버섯도 작고. 그래도 이제 서서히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습기가 없어요. 습기가 없어가지고 확 자라질 못해요, 애들이. 아, 작년에 이 나무들에서요 느타리 버섯들을 봤는데 올해는 안 나왔어요. 신기해. 잠깐만, 저거 뭐냐? 나왔네. 뒤쪽에서 나왔네. 와, 이걸 작년에 땄었는데 이거 보세요. 야, 작년에서 이 나무에서 땄는데 여기서도 질 이거 보세요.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에이. 아, 많이는 아니고요. 아이고, 살아있는 나무예요. 그래서 항상 나오는데 얘네들 요 구멍에서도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오긴 나왔는데 아유, 없다. 아, 이거 보세요. 요 어린 느타리 버섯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진짜 이쁘다. 이 예쁜 느타리 버섯들이 이거 보세요. 오, 저 위에까지 해가지고요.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잘 안 보여요. 예쁘죠? 어떻게 됐건 간에 이거 보세요. 아, 예쁘다. 한참을 이동해서 작년에 느타리를 보던 곳에 왔는데요. 이렇게 느타리 목들은 있고요. 작년에 따던 곳들인데 없어요. 이건 역시도 없고. 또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요. 아, 달랑 하나입니다. 확실히 아직은 이른 건 확실한 거고요. 나왔으면 더 나왔어야 되는데 많이는 안 보여요. 계속 보이는 게요. 자, 또 다녀봐야죠. 잘 건조돼 있다. 예, 이 노루궁뎅이가 하나가요. 지방 얼마네요. <laughs> 근데 건조는 기가 막히게 돼 있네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들 있는데, 야, 상태들 진짜 안 좋아요. 상태들이 안 좋고요. 아, 올해 버섯들이, 야, 이 쓰러진 참나무에 이렇게 달랑 이렇게, 작년 같으면 정말 이쁜 것들이 많이 자라고, 아, 여기 또 있네. 이거 보세요. 여기 아주 삐지삐지 삐지고 올라오면서 아주 망가져가지고 생긴 거 보세요. 아유, 정말 정말 정말, 야, 상태들이 좋은 게 없어요. 아무리 다녀봐야 이곳은 좋은 게 없네요. 일단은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낙엽들이 우수우수 떨어집니다. 아, 예쁘다. 노루궁뎅이 보세요. 아이고, 완전히 건조가 돼 가지고요. <laughs> 완전히 건조가 됐습니다. 상태는 엉망이고요. 뭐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어우, 바람이요. 어우, 오늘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
눈에 낙엽이 들어가요. 막 먼지가 들어가가지고요. 와, 이 느타리 버섯을 또 찾았습니다. 근데요, 와, 이거 보실래요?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봐요, 이거. 오, 이 녀석들이 지금 이 느타리 버섯을 먹고요. 그리고 여기다 알을 낳고 하려고들 이렇게 온 거예요. 시커멓게. 아유, 아유. 이거 다시 냄새 맡고 다시 오는 거 보세요. 아유, 심하다, 심해.